삭제빵 갑시다.
예? 이로치 삭제빵이요?
<laughs>
이로치 놓아주기 빵.
오케이. 아, 시청자 4만 명인데 재밌는 모습 한번 보여줘야지.
와! 야, 미쳤다, 씨. 이로치 뽑는데 30시간, 이로치 뽑는데 9시간.
지금 소감 한 말씀 들어봐야 돼요.
아, 지금 너무 떨립니다. 와, 제가 하스스톤 선수 시절에도 이렇게 떨린 적이 없거든요. 와, 이 긴장감이 거의 결승전이에요. 가본 적도 없지만.
자, 왼쪽이 타요님, 자, 오른쪽이 홍구님 포켓몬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선출입니다. 첫 번째 턴 한번 보겠습니다. 세계 대결! 자, 홍구님 대 타요님, 타요님 대 홍구님! 이로치 넘겨주기 빵! 자, 배틀 시작하겠습니다.
과연.
자, 역해예요. 국룰이죠. 자, 홍구는 주피 썬더! 아, 이러면 타요님 좀 불리해요. 왜냐면 전기 타입이기 때문에.
왜죠? 와, 전기대 불, 전기대 불.
예, 리자몽은 비행이라서 또 이제 스피드 느리기 때문에 주피썬더 지금 아주 좋습니다.
예.
일단은 지금 선수는 예, 기분이 좋죠.
주피 썬더 판단.
일단은 지금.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예측 잘 해야 돼요. 이제 서로 이제 수싸움 다음 수, 다다음 수까지 일단 생각해야 됩니다.
그쵸.
자, 여기서 이제 홍구 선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비행이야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 리자몽 비행.
봉준이 같은 경우에는
비행이면은 비행이 맞는 포켓몬에 다시 꺼내지 않을까요?
아니거나 아, 그쵸.
아니, 얘가, 예. 예.
아니면 이제 홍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을 하거나.
그쵸.
자, 땅 타입을 꺼냈어요. 땅 타입은 전기 기술이 안 통하. 다이맥스!
다이맥스?
필살기죠? 세 턴
영시
예, 세 턴 하는 거.
동안 예, HP
26개월 연속 구독
예.
늘어나는 거, 왜냐면 기술도 바뀌고.
감사합니다.
자, 다이맥스를 먼저 쓴 거면 약간
아니, 그러면은 얘가 지금 땅 포켓몬이니까 잘 안 들어가지 않나요?
그쵸, 공격 안 들어가죠. 여기서 근데 어떤 걸 썼는지 모르니까 일단 한번 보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격. 아.
자, 여기서 네, 그쵸.
전기 아니면은 들어가잖아요.
전기 아니면 아, 근데 전기!
예.
이러면 한 턴이 그냥 무효화가 되면 예.
아, 그러구나. 전기를 썼기 때문에 땅이니까.
또 심지어 지금 주피썬더는 다이맥스를 했기 때문에 두 턴 남았죠 이제.
와.
자, 일단 다이너클! 자, 격투 타입 효과는 괜찮을 겁니다. 데미지가 얼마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버팁니다. 무난하게 버팁니다.
와, 씨.
아, 이렇게 세 턴을 낭비하면 약간 좀 이제 힘들거든요. 근데 아직 모릅니다. 왜냐면 6대6 배틀이기 때문에 예, 아직 모릅니다.
아. 그쵸. 예.
그렇지!
와.
다음 다음 다음! 다음! 자, 이러면 일단은 타요 선수는 6마리, 그다음에 홍구 선수는 5마리.
5마리. 아니, 땅이라서 그냥 바로 들어가는 거죠. 데미지가 엄청 세게.
그쵸. 데미지 또 이제 빠르기 때문에 아이템이 없는데 원래 뭐 주피썬더가 빠르지만 데미지 맞았는데 얼마 안 달았어요.
예. 원콤 된 거네, 바로. 괴력몬 나왔습니다.
왜냐면 강철이기 때문에 괴력몬이 조금 더 기분 좋게 흘러갈 수는 있습니다.
예. 예.
그래도 다음 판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타요가 바꿀 수도 있고 뭐 다른 판단 낼 수도 있고 그러겠네요.
그쵸.
예.
오히려 홍구 선수도 역으로 바꿀 수도 있죠. 일단 꺼낸 다음에, 예, 일단 꺼낸 다음에 너 바꿀 거지?
다른 거 내 거 예상해서.
나도 바꿀 거야. 오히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
아,
아까 보니까 이제 바꾸기 같은 거 잘 하는데, 자, 이번 판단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자, 일단은 드래펄트. 왜냐면 격투 기술을 안 맞으니까.
어?
그러니까 안 맞죠.
아.
이러면
그렇지! 와, 씨.
그냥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어요.
아, 그냥 바로 그냥 무효된 거예요?
네, 또 무효. 방금 전에 전기를 땅으로 흘렸듯이 격투를 고스트로 흘렸죠.
와. 그쵸. 와, 그럼 두 번이나 그냥 흘러간 거네.
그쵸. 그러니까 턴을 지금 5턴 동안 지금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예.
이러면 용의 춤을 쓰면 공격이랑 스피드가 50%를 상승, 1.5배. 1.5배 올라가.
어?
냉동펀치. 오, 근데 데미지 이거 10% 확률로 얼 수도 있는데 일단 얼진 않았어요.
와, 씨. 아, 10%대 확률로 얼 수도 있어요.
일단은. 네, 얼 수도 있는데 얼진 않았어요.
와.
일단은 운빨은 안 터졌습니다.
어?
만약에 얼었다면 약간 5대5 다시 올라왔을 텐데,
와, 다시 5대5로 되는 건데.
제발.
예, 네, 얼진 않았습니다. 이러면 근데 드래펄트 막을 수가 없거든요. 일단 데미지. 자, 데미지가 석까지.
오.
아, 석까지 갑니다. 자, 이러면 여기서 일단 마무리해야 되죠. 탁자 떨구기. 좋은 판단이에요. 자, 일단 마무리.
야, 임홍규.
자, 일단 드래펄 쓰러지면서 서로 5대5. 서로 5마리.
완전 5대5 된 거예요.
네, 서로 5마리 남았습니다.
아, 미쳤네, 진짜로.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타요님은 좀 더 유리해요. 왜냐면 보호 꺼낼 수 있잖아요.
그쵸.
너 괴력몬이야?
예.
괴력몬이야?
맞춰서 할 수 있으니까.
괴력몬이야?
맞춤 낼 수 있으니까.
그럼 나는 황금 올리브. 이렇지!
야!
황금 올리브! 자, 격투 대 격투! 누가 센 격투냐?
이로치 대 이로치!
자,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아, 이거.
하나는 넘겨줍니다. 하나는 넘겨줘요. 예.
자, 일단 지금 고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거 뺄 수도 있는 거죠. 포켓몬 그죠?
그쵸. 예.
전략이니까 예, 뺄 수도 있는 거고.
이로치 대결.
자, 일단 기술 썼어요. 만나자마자, 처음 만나자마자 쓸 수 있는 건데 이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아, 엄청 약하네?
벌레랑
아.
이거 왜 흥미진진하냐?
예, 벌레 폭발펀치 맞았습니다. 이러면 중요한 거는 혼란에 빠지거든요.
와.
잘 들으세요. 혼란 빠지면 3분의 1 확률로 공격을 못해요.
어떻게 돼요? 아, 진짜로?
예, 3분의 1 확률.
이거 이번 판 때?
네, 이번 판 때. 그러니까 근데 그래도 공격 확률은 66%죠. 근데 이제 못할 확률이 33%라는 거.
그쵸.
자, 여기서 영문을, 아, 근데 솔직히 근데 3분의 2는 공격하기 때문에 예, 무난하게 잡아야 됩니다.
과연? 와, 그 확률 과연 터질지?
자, 과연 운빨.
33%?
아, 넣어버렸다. 넣는 판단. 심지어 넣는 판단.
오!
갸라도스! 아까 말씀드린 거 공격 떨어지는 거.
야!
공격 떨어졌어요.
아, 그러네.
아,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공격 떨어지는 거. 네, 자, 거기다 이제 혼란까지, 거기다가 혼란까지.
나오자마자.
아, 일단 공격은 통했습니다.
아, 공격 들어갔네요. 33% 안 되고.
네, 리프 블레이드 데미지 들어갑니다.
예.
자, 갸라도스 여기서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데, 자, 갸라도스가 어떤 모션을 취할지 그게 이제 여기서 관건이 될 수가 있어요.
야야.
이번 턴에
갸라도스 맞춤으로 이제 또 내겠네요, 그러면은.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아니면 얘를 그냥 포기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수 낼 수도 있고.
왜냐면 포기한다면 내가 좋은 걸 꺼낼 수 있으니까. 지금 교체하면 맞으니까, 예, 약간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이해했어요. 예.
이게 다 하나하나 수가 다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와, 진짜 미쳤다, 진짜로.
자, 일단 폭풍! 이것도 맞았어. 이거 빗나간 확률이 30%인데
와.
아.
근데 맞았을 때는 처리가 됩니다.
야, 미쳤네.
자, 일단 쓰러지고요. 자, 다음. 자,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자, 어떤 포켓몬 꺼낼지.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서로 6마리 6마리 일단 어떤 거 가지고 있는지 알죠?
예.
일단 네, 일단 6마리 6마리 일단 어떤 거 가지고 있는지 알기 때문에, 자, 여기서 다음 포켓몬은 이 친구.
스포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아니, 아까도 그 뭐냐, 에투샤님이 한 번도 안 해봤다면서요.
예, 불비달마. 네네, 저도 8세대 포켓몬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아까 봤는데 저는 한 번에 죽이긴 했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이 친구는 일단 얼음 타입이에요.
어.
원래는 불비달마가 불 타입이었는데 이번에 새로 나와서 이 친구 좀 셉니다.
와.
폼 체인지를 하는데 바뀌면 데미지 되게 세져요.
예. 아, 진짜로?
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신 대기 중. 자, 이번 턴 좀 중요해요. 갸라도스.
이번 턴?
네, 이번 턴 좀 중요해요.
와, 재밌겠다.
자, 이번 턴은 해설도 약간 조용히 할 타임.
아, 좀 약간 신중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
예. 예. 아, 넣어버렸다! 어?
와, 넣는 판단 어떻나요?
아, 저 모르겠어요. <laughs> 왜 넣었죠? 자, 예, 불 꺼내려고.
전태규?
그럼 상대가 난동 부리기 잘했어요, 이것도. 왜냐면, 예!
아, 그러면 홍구
다음! 얼음 기술이 아니라 노멀 기술 예측을 한 거.
아, 노멀로!
예, 그냥 때려버렸다. 그냥.
만약에 얼음 했으면 데미지 안 들어갔겠네, 잘.
그래서 데미지가 절반 들어가니까 그냥 한 방에 그냥 이게.
와. 잘한 거네. 이거는 타요가 진짜 잘한 거네.
근데 이걸 예측을 했다기보다는 일관성이 있었다. 나는 난동 부리기 쓰면 너가 교체 안 해도 데미지 셀 거고 교체도 세다. 그러니까 약간 유리했던 거죠.
아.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죠.
선택 자체가.
예, 시청자분들한테 이렇게 설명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갸라도스가 다시 나왔잖아요.
그쵸?
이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약간 난 일부러 걔 버리고 갸라도스 꺼내서 너 공격 낮추겠다. 그럼 버티니까. 아까 못 버티잖아요.
오.
근데 위협 때문에 버티니까 이번에 끝내겠다.
예.
자, 이런 판단인데 데미지 들어갑니다. 자, 근데 데미지는 절반.
아, 원콤 안 났어.
아, 자, 급소에 맞은 게 절반.
와, 급소에 맞은 게 이거였네?
네, 자, 이러면 약간 조금 이제 승기가 좀 기울어져 있는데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할지.
예. 아. 그러면 지금 이몽규가 남은 게 지금 두 마리인가요?
자, 저도 잘 모르겠는데 너무 집중해갖고 몇 마리 남았죠?
예.
몇 마리 안 남은 걸로 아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마리 남았는지. 통신 대기 중.
아니, 좀 약간 제일 잘했던 판단, 그러니까 지금까지 했던 판단 중에서 타요가 제일 잘했던 판단이 아까 전에 그 두 번 흘려 보낸 거.
네, 흘려보낸 맨 처음에 지금 3마리 남았네요. 3마리 남았습니다. 샹델라, 이 친구도 불타입입니다.
세 마리, 이몽규 세 마리.
불고스트. 자, 여기서 이제 어떤 판단을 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서는 뭐 어떻게 하냐가 뭐 지금 이제 중요한 게 아니라
저 샹델라 포켓몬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쓰나요?
요새 많이 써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세계 배틀에서 많이 쓰는 이유가 이제 스피드 빠른 아이템을 줘서 그냥 1대1로 이긴다 라는 마인드로 약간, 예, 그러니까 1대1 이긴다.
아. 무조건 1대1로?
1대1로 이긴다. 약간 한 마리 잡는다.
아.
이런 식으로 많이 쓰긴 하는데, 자, 다이맥스!
다이맥스 썼어요, 이몽규.
여기서 다이맥스! 그쵸? 타요 선수는 다이맥스가 있었죠. 승부를 보겠다.
이몽규는 아까 썼는데 주피 썬더에서.
자, HP 조금 늘어납니다.
예. 아, 다이맥스 쓰면.
네. 자, 이게 막, 근데 혼란! 자, 혼란에 빠졌어요. 자, 혼란 이거 33% 환율. 아, 근데 때려요.
아.
무난하게. 이러면 운조차 따르고, 아, 네, 버텼습니다.
오!
이러면, 잠깐만요. 무난하게 불기술을 썼다면, 무난하게 불기술을 썼다면 잡을 수도 있거든요.
야! 근데 다이맥스가 이게 죽어도 다음 애들한테 두 턴이, 아, 뭐야? 아까 다이맥스 안 되는 거네.
뭐 안 돼. 예, 그냥 끝나는 거죠. 그냥 이제 서로 이제 없는 거죠.
와, 그럼 이 다이맥스 판단은 좀 아쉬웠던 건가요?
약간 좀 아쉬웠죠.
아, 좀 더 아껴놨어야 되는 거네.
예, 약간. 자, 그래도 아직은 그래도 모릅니다.
와.
서로 세 마리 남은 상태이고, 여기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후픽을 할 수 있으니까 보고 꺼낼 수 있죠, 거기서.
3대3, 3대3. 예. 그쵸. 예. 그게 진짜 유리하네.
네.
예. 상대를 보고 꺼낼 수 있는 게.
자, 샹델라인데 리자몽 서로 불타입 화력으로 겨루겠다.
예. 근데 불 대 불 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자, 내가 더 빠를 것 같다 라는 판단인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에어 슬래시 오픈에서 빛나는 년이 있는데, 맞았어요.
아.
예, 이러면 일단은 잡았죠. 이러면 또 3대3에서 3대2.
근데 이제 임홍규는 보고, 야.
근데 또 선pick. 예, 또 보고 선pick. 이거를 이제 이렇게 무난하게 가면 타요 선수가 이기는 거고, 여기서 한번 삐끗하면 승기가 네, 기우는 거고.
그쵸, 그쵸. 무조건 이기니. 왜냐면 한 마리가 더 많기 때문에. 한 턴이 또 5대5 되는 거고. 와.
약간 농구처럼 득점 동점 득점 동점 하다가 3점 넣거나 못 넣으면 바뀌듯이 포켓몬도 턴제처럼 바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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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고.
그러네, 진짜로. 와.
자, 근데 이 친구가 괴력몬이 약간 좋은 판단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괴력몬? 왜 어떤 이유에, 어떤 이유?
근데 HP도 낮고 그 다음에 리자몽을 만약에 풀피었어도 잡을 수가 있었을까?
아, 한 방으로 원콤을 낼 수가 없으니까.
네, 그러니까 뭔가 자신 있으니까 꺼냈을 텐데 아니었네요. 예.
이러면은 그냥 죽는 거잖아요.
그죠? 이제 그냥 한 번 더 카메라 비춘 거죠.
예.
네, 좋은 판단. 카메라, 내 새끼 마지막으로 쓰겠다.
아, 칼퇴근.
예, 내 새끼 마지막으로 쓰겠다.
예. 이로치 떠나보내기 전에 한 번 더 카메라에 찍히겠다.
그렇죠. 네, 한 번 더 지키겠다.
예.
자, 이러면 승기가 기울었습니다.
야, 새로운 포켓몬. 왜냐면 풀이라서.
왜냐면 너트형 한 마리 남았는데 이 친구 불 4배예요.
아, 그러니까 풀이지 않나요, 쟤?
네, 풀 강철 4배입니다.
가자, 마무리!
자, 이러면 마지막!
리자몽!
자, 세리머니!
플레어 드라이브!
자, 플레어 드라이브로 마무리!
야! 야, 타이오스.
일단 경기 끝나고 조금 뭐 한 말씀 드리자면, 일단 기본적으로 타요 선수가, 일단 선수라고 할게요.
코멘트를 좀 해주세요. 예. 예?
타요 선수가 일단 기본적으로 포켓몬을 잘 안다.
아, 상성도 잘 알고.
이미 상성을 잘 알고, 예, 처음에 두 턴에 이득을 너무 많이 봐갖고, 네, 그래서 세 턴, 네 턴, 다섯 턴을 더 그렇게 흐름을 가져갈 수 있었다.
흘려보낸 게 너무 컸다.
그러니까 이거는 포켓몬을 알고 모르고의 차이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실수를 하나 했습니다.
어떤 실수죠?
주피선으로 다이맥스 쳤으면 안 됐어요.
아, 그쵸, 그쵸.
아, 그 판단이 너무 아쉬웠다.
네.
임홍규가 이거를 어떻게 뽑았는지 일단 먼저.
어라?
와, 근데 너무 잔인하다 이거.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보니까 마음이 바뀌는데?
와, 한 5시에 먹어. 아니, 6시에 먹었어. 어!
아, 나 이거 안 돼, 안 돼.
입양하고 유튜브 구독 이벤트로 뿌리자.
배포합니다. <laughs> 홍구가 직접 키운 이로치 괴력몬.
구독하고.
와, 열심히 키우셨네. 약 좀 먹이셨나봐요.
아, 도핑 오지게 해놨는데.
<laughs> 바이바이 마동석. <laughs> 아, 이쁘게 키워주세요. 우리 창석이 제가 처음으로 잡은 포켓몬이에요. 지우한테 캐터피 같은 거. 와, 이제 이게 내 거구나, 마동석.
네.
아, 성격이 마음에 안 드네.
말뚝잠이 많대.
아, 이번들은 풀어줄까? 안타깝게도 포켓몬이 이제 어린이들 게임이다 보니까 안락사 시스템이 없어서. 아, 그리고 이거 포켓몬 센터 가면은 이 괴력몬의 추억을 볼 수 있어요.
예. 아, 진짜로?
예.
아, 진짜 얘가 키운 거?
예. 자, 여기 이제 포켓몬의 추억을 볼 수 있어요.
와.
마동석의 홍구와 함께 거대한 마을에 있는 벤치에 앉았을 때 졸렸던 게 추억이라는군. 마동석 홍구의 추억 외에도 다른 추억이 있는 모양이군. 이상한 분위기의 마을에서 포켓몬 교환으로 타요의 동료가 되어 참을 수 없는 게. 괴력몬, 넌 내 거야!